굶주린 조카를 위해 빵 한 조각을 훔친 장발장. 그 대가는 무려 십구 년의 감옥살이였습니다. 출소했지만 전과자라는 낙인은 그를 세상 어디에서도 받아주지 않았죠. 모두가 문을 닫을 때 한 신부만이 은촛대와 함께 따뜻한 말로 장발장을 감쌌습니다. 당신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한마디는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꿨습니다. 장발장은 마들렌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 사람들을 돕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는 쉽게 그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집요한 경찰 자베르는 끝까지 그를 추적합니다. 한편 병든 여인 팡틴과의 약속으로 그는 그녀의 딸 코제트를 책임지기로 결심하죠. 그렇게 장발장은 코제트를 키우며 조용히 살아가지만 혁명의 불꽃 속으로 다시 뛰어듭니다. 봉기 속에서도 그는 자베르를 살려보내며 진정한 용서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그 순간 자베르는 혼란에 빠지고 끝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 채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세월이 흘러 코제트는 사랑을 만나고 장발장은 조용히 물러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는 속삭입니다. 사랑하는 것은 하느님을 보는 것이다.